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우리 허니언니랑 저기 막공을 했는데 오늘 약간 의미가 있어요. 그 승헌이의 이제 마돈크 첫 공도 같이 했고 서울에서. 아, 이런 반응 나올 줄 알았는데, 네, 어째 첫 공도 같이 했고 이렇게 막공도 이렇게 함께 해서 이렇게 너무 좋네요, 진짜. 어제도 이제 대구 와가지고 간만에 좀 이제 그 대구 막창도 먹고 여유를 가져가지고 오늘 낮에도 굉장히 여유 있게 출퇴근해가지고 승헌인 줄 알았어. 아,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공연 너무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서 계속
아, 진짜 마지막 슬퍼요, 이게. 이게 참 드라마 자체가 사실. 여러분 머리 단체로 날리고 있어요. 아, 진짜. 아니 뭐 태풍 오나? 아니죠? 이제 가을이 이제 시작된 건가 이제? 아, 춥다고 겨울이 시작된 건가? 아, 저 오늘 사실 뭐야 잠을 잘못 자가지고 여기 살짝 담이 와가지고 티 안 났죠? 아, 다행이다. 아, 자꾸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가 이렇게 다물 게 있잖아요. 아파가지고 비계를 괜히 두 개를 끼고 자요. 아, 그래도 아, 숙소는 좋습니다. 숙소는 굉장히 좋고요. 아, 너무 감사하다 진짜. 오늘 또 아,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네 이제. 뭐야? <laughs> 아, 이제 저 잠시 제가 그 잠시 로키호러쇼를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한동안 지금 한 일주일 넘게 공연이 없어가지고 저 다음 주에 마돈크 2회 하면은 한동안 공연이 없는 줄 알았어요, 저 스스로. 아, 생각해보니까 아, 내일 저녁 공연이 있구나. 예. 그래도 아, 이렇게 사실 이게 와주셔가지고 진짜 그냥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진짜. 오늘 저번에 한번 했다고 먼저 되게 조그맣게 디스코를 얘기하시는 분들 계셔서 굉장히 굉장히 저 스스로 자괴감도 들고 현입이라죠, 현입. 네. 현실입이래가지고 아, 그래서 오늘 너무 재밌다. 아, 승헌이 난리 났다. 승헌 마지막이야, 마지막. 부럽다. 아, 뭔가 나는 항상 누구를 보내주는 입장이야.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 예, 내일 뵐게요.
네.
아, 내일 오세요?
네.
어, 진짜? 대구분도 계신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다 있어요. 계속 와요.
로키호러쇼?
아니요.
저는 내일 로키호러쇼 얘기해요.
아, 로키.
로키 다
아, 너무 머니까. 예.
아니, 그건 친척이 가고.
예?
<laughs> 친척이.
아, 친척분이 가신다고?
네, 티켓을 제가.
아, 알겠습니다. 친척분께 꼭 감사하다고.
너무 가고 싶은데 못 가서.
아, 거리가 좀 있으니까.
네, 너무.
예.
저도 데뷔로 갈게요.
아, 데빌.
티켓 있으니까요.
아, 맞다. 오늘, 맞아. 티켓팅.
성공했어요.
아, 성공하셨어요?
네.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니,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아, 진짜 힘들었어요? 아, 진짜?
12월 1일 건 되게 힘들게 1일
12월 1일 날? 1, 2일? 왜 힘들지?
차지연 배우님이랑 같이 있어요.
지연 누나가 블랙?
네.
아, 나 큰일 났다. 아, 지연 누나랑 대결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네?
그거 보려고 가요.
저 혹시 이제 데뷔를 못 보신 분도 있겠지만 보시면은 그 화이트는 사실 굉장히 나약한 존재예요. 굉장히 나약한 존재라서 지연 누나랑 공연할 때는 그냥 시작부터 지고 가는 걸로.
지지 말라고 가요.
예?
지지 말라고 가요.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질 수밖에 없지만 어쩔 수 없이 결국은 선이 이긴다라는 어떤 권상진학인데 어쨌든 제가 져요. 예, 너무 이기는 걸 바라지 마시고요. 저는 그냥 흰 거적대기 입고 그냥 무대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다니면서 이제 하는 역할이라. 근데 노래도 너무 좋고. 예. 제가 좀 죄송해요. 제가 좀 산만한 스타일이에요. 어쨌든 티켓 꼭, 예, 데빌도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데뷔는 좀 이따 얘기니까, 예, 다음 주에도 보러 오실 거죠?
네.
네, 저 얼굴 다 기억해요. 그래서 아, 오늘 오셨구나 하면 좀 안심을 하니까 <laughs> 다음 주도 보러 오시고, 예, 어쨌든 또 내일 공연 보시는 분들도 이제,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